음, 해가지고
헤이 땅.
아이.
아, 여름 여름.
아, 아야, 뭐야. 디우님도 여기 계셨네.
어, 하이요.
안녕.
여름아, 이거 무료 라디오가 쓴 스프링쿨러인데 어...
니 또 시작이네.
얼마야?
야, 그거 내놔.
야, 사만 원에 팔게.
사지마. 그걸 왜 사려고 해?
와, 사만 원 나쁘지 않은데. 나 사만 원 있긴 해.
그걸 왜 사냐고!
야, 진짜 사만 원이면 거저주는 건데.
그니까, 아, 거저주네.
자, 여름님, 여름님 내 눈 똑바로
네네.
안녕하시지요?
봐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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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저거 사기꾼이야.
아, 사기꾼이.
사지마.
아, 그치만 디유짱이 쓴 건 확실한가요?
야, 근데 여름아. 어, 진짜 확실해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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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할아버지가 쓴 거래.
했네.
할아버지.
할아버지가 쓴 거면 오히려 약간 장인의 정신도 느껴진달까?
여름이니까 삼만 오천 원까지 가능.
음, 아, 삼만 원은 혹시 어떡한데?
삼만, 야, 삼만 원도 나쁘지 않아, 솔직히 나.
아, 진짜? 그럼 이만 오천 원 어떤데?
와, 야, 야, 장사 이렇게 하는 거구나.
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야, 이 사기꾼아. <laughs>
그렇지요,
고마워, 여름짱.
야, 나보다 더한
그렇지요.
나도
일에. 야, 근데 여름아, 그거
오케이, 오케이.
좋았어.
알아? 이만 오천 원도 난 이득이야.
어떤 거?
나 이거 공짜로 받았거든.
그러니까 공짜잖아.
응.
나 이만 원이면 쿨거래 할 수 있어. 돈 좀 바꿔올게. 기다려, 여기서.
알았어, 딱 기다려. 라디오 딱 기다려.
자, 쿨거래요. 자, 라디오짱.
아, 알겠습니다.
이럴 때는 들어가서 옆에서 훔쳐가는 거야. 알겠지?
야, 돈 많다, 돈 많아졌다.
훔쳐가.
그렇게 보고만 있으면 안 돼.
미쳤다.
그럴 땐 옆에 같이 가서 주워 먹어야 돼.
디오야, 이렇게 세상 비벼야지, 비벼야지. 이렇게
결제였구나.
응, 응, 비볐어야 돼.
비볐어야지.
그리고 내가 또 좋은 꿀팁 알려줄게. 잠깐 일로 와봐. 자, 봐봐. 만약에 버그로 물건이 뭐가 사라져. 만약에 버그로 물뿌리개가 사라졌어. 그럼 운영자님 불러.
사라졌어. 불러.
운영자님, 저 물뿌리개가 사라졌어요. 그리고 제 친구가 준 netherite 주개도 사라졌거든요. 제가 이거 진짜 소중하게 받은 건데. 이렇게 막 얘기를 하면은 지금 제 손에 있는 이거 원래 저한테 없던 겁니다.
야, 내가 도움 불렀어. 디오야, 너 지금 뭐 없어졌지?
어, 물뿌리개가 사라졌어.
기다려봐. 관리자님 금방 오신대. 기다려봐. 내가 도움 요청했거든.
응, 응. 그리고 얻고 싶은 게 뭐지?
어, 물뿌리개.
물 뿌리개는 쓰레기야.
물뿌리개밖에 없어? 응, 응. netherite 주개 세 개.
네더라이트 주개 세 개.
수선책 하나.
응, 딱 그 두 개 말하면 돼.
선택 하나.
고급 스프링쿨러.
응, 응, 응.
그거는 너가!
<laughs>
그거는 너가!
아니지! 디오야, 아니지! 아니야, 무슨 소리야. 지금 내 손에 없는걸?
아, 진짜.
내 손에 없는데?
난 근데 이거 산 건걸?
어?
난 이거 산 거야.
내 손에 없는걸?
응, 응.
나 진짜 이 서버에 믿을 사람 하나도 없어. 나 맨날 사기당하고 나 울고 말 거야.
아유. <laughs>
진짜 너무하고.
야, 그럼 디유짱 나한테 화이트리스트 주면 내가 여기 이쁘게 꾸며줄게.
맞네. 뭐야. 어.
어때?
근데 있잖아, 난 아무도 안 믿기로 했어. 절대로 아무도 안 믿을 거야.
어차피 너희 집 훔쳐갈 것도 없는데?
맞아, 맞아.
아니야, 내 마음이 아프잖아.
우리 뭐 잘못한 게 없는데.
미안해.
맞아. 그리고 디유짱 맨날 맨날 이십사 시간 안 들어가 있으니까 우리가 조금씩 관리해주면서 이쁘게 꾸며놓는다는
지하철 잘하는 거 맞아?
어.
거지. 우리는 접촉성이 많으니까.
맞네.
근데 있잖아, 지금 화이트리스트에 있는 사람이 지금 너무 많아.
이거 있잖아.
아이, 괜찮아.
아니야. 야, 하면 되겠다.
거기 칸 사십 개야. 걱정하지 마.
사십 명이면 여기는 우리 집이 아니라 게스트하우스 아닐까? 여름아?
아니야, 아니야. 우리가
아니야.
게스트하우스잖아 그거!
어?
응, 응. 어, 할아버지다.
할아버지다.
할아버지, 안녕하세요.
어이, 반가워요.
할아버지, 할아버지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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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여름이랑 헤이가 화이트리스트 달라고 하는데 나, 나, 나 아직
어이, 와, 와. 화이트리스트 달리.
나 할아버지 아프리카 소녀하기로 했잖아. 기억해요, 할아버지?
아니, 기억이 안 나요.
무슨 소리야, 할아버지. 제가 다이아도
할아버지.
우리 할아버지 치매거든.
드리고 이것저것 챙겨드렸는데.
우리 할아버지 치매여서 기억 못해.
수 있지.
야, 야, 고여름아.
주면은
예, 할아버지.
야한테 화이트리스트 달라고 쫄라도 돼.
아, 네,
알겠습니다.
아, 그래.
할아버지.
달라고 평생 쫄라라, 그냥 아주 그냥 야는.
응, 응, 알겠어.
알았지? 에이, 난 모른다.
응, 감사합니다.
난 모른다.
지우야, 줘, 빨리 줘.
아이고, 난 모른다.
할아버지 내가 막타 쳐줄게.
저게 미친놈이 저기.
지우야, 너는
<laughs>
할아버지 지금 죽어도 자연사야.
여기 권한 없어?
이런 미친나 이놈의 새끼가 이게.
디유아이, 디유, 디유아이, 무슨 소리.
니는 뭐 내가 지금 죽어도 호상이란 거가 그러면은.
할아버지가 죽으면 할아버지가 죽으면 이 집은 내가 가져야지.
아이고, 디오가 죽으면 이건 내가 가져야지.
아, 안 돼, 안 돼.
할아버지 확률은 그, 아, 아니에요. 죽는데 순서 없죠. 맞아요.
니도 죽을래?
<laughs> 아니에요, 할아버지. 죄송해요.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왜 죽어?
아유, 여기 맛있다, 지우야.
우와. 뭐가 맛있어? 아, 이거?
어, 양배추?
그냥 먹었니?
어, 어우, 고여름 목소리 왜 이렇게.
뱉어! 그게 다 돈이야! 뱉어! 뱉어, 뱉어!
아니야, 이거 오 원짜리야. 걱정하지 마.
청소하고 살아.
뭔 소리야? 뭐가 오 원이야?
어? 있어, 그런 게.
아,
양배추 하나에 사십 원인디.
사기꾼, 사기꾼! 다시 오지 마, 고여라!
할아버지! 할아버지 살려주세요. 할아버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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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아버지!
와, 와, 뭐, 뭐, 뭐. 와.
할아버지, 할아버지, 뒤에서 칼든 강도가 저 쫓아다녀요. 아이, 감사합니다.
할아버지 손녀딸 그렇게 키우지 마세요.
할아버지, 감사.
도둑놈이야, 도둑놈 아주.
누구? 도둑놈이야.
아니에요, 할아버지. 네.
여름아, 여 서봐라, 여 서봐라.
네.
뒤돌아봐라.
네.
종아리 그더라.
잠깐만요, 할아버지. 저 종아리 초등학교 때 이후로 맞은 적이 없어요, 할아버지.
종아리 그더.
할아, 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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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아버지.
에헤이, 종아리 그더.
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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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야, 아야, 아야.
이놈의 새끼가 이, 이 혼날라고.
아, 죄송해요, 죄송해요. 할아버지, 할아버지, 죄송해요. 할아버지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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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저, 저, 이, 인대 끊어줘요, 할아버지.
에헤이, 엄살 부리면 한 대 더 맞아.
죄, 죄, 죄송해요. 죄송, 어, 몇, 몇 분 더 맞아야 돼. 아, 아, 아,
이놈이, 어이, 알았다. 이제 됐다. 잘 교육시켜서 이가 이제 도둑질 안 할 거다.
네.
에헤이, 여름이 혼난다.
너 도둑질 한 번 더 하면 거기서 이제 즉시 처.
도둑질하면은.
네, 알겠어요, 할아버지.
그래, 이제 가라.
다음에 또 올게요.
여름아, 야, 요거 받아가라.
예.
그 오만 원짜리거든.
오, 감사해요. 아니, 이걸 저한테 줘도 되는
여름아,
그거 스프링클러 그
거예요?
여름아, 너 화이트리스트 뺐대.
나중에 농사할 때 써라.
네, 알겠어요.
에이, 꺼리.
감사합니다. 예.
네.
아니, 그게 아니라 왜 무슨
라디오.
십일 법이랑.
일이야?